섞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지 않아요? 왜 섞? 너 상엽아, 너 섞고 싶구나.
저요?
너 섞고, 너 왜? 아, 니네들은, 아, 니네들 섞고 싶구나.
아니요, 저.
아, 야, 너 섞고 싶. 아, 나만 안 섞고 싶구나.
정다은데 어떻게 보내요?
아, 솔직히 가고 싶은 사람, 그러니까 섞고 싶은 사람 손 들어봐.
아니, 나 눈 감아. 팀 옮기고 싶은 사람 손 들어.
그 지금 우리가 좀 유리해. 우리가 먼저 자리를 잡았거든, 지금 방에서.
네네.
정신 차리고.
아, 감독님 지금 준비 다 됐다고 합니다.
네.
가자.
Yes.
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네.
다 정화 들어서 저희는 bottom에서 최대한 안 하고 이거 저희가 더 좋거든요. 한번 가볼까요?
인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보이면 바로 Q?
바로 바로. 끌어! 아, 까비!
계속 계속 계속. 됐다. 풀 빠졌다. 저기 저기 풀 빠졌다.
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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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리스타 칼리스타.
나이스 나이스. 이득 이득 이득. 칼리 칼리 칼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왜 그래?
저 leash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라인 잡아서
어, 그래요? 그러면 여기 한번 Q만 맞추고 뺄게요.
네. 어, 어, 어,
어, 이거 지금 봐주세요. 이제 뺄게요, 뺄게요. 이제 뺄게요. 저기도 leash 안 했습니다.
저기도 약간.
나 템 안 사왔네.
찍을 수도 있겠는데? 아, 템을 안 샀어? 뭐야? 저희 미드 봐주세요. 템 안 샀어요.
아니, 나 뭐야, 바보야.
아, 진짜? 아, 눈치도 못했어.
풀 없어요. 우리 칼리부터 봐야 돼요. 칼리부터 봐야 돼. 칼리부터.
트런들 bottom.
칼리부터, 칼리부터.
저도 가고 있어.
와. 나이스.
나이스.
좋아.
아, 좋았다.
어, 트런들 미드.
가는 중, 가는 중.
간, 갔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완벽.
와, 미드 정글 개 잘해.
아, 뭐야.
아, 좋은 스킬을 배웠네.
와, 느려져라.
여기 점이 빠졌어요, 모델.
까비.
우와.
나이스.
어, 나이스.
아, 힐 있었는데. 아.
이길 것 같아. Q만. 오케이.
와.
오케이.
라인 냅둬야 돼, 라인 냅둬.
나이스. 감사합니다. 삼백 원.
오케이.
후원 감사하고요.
어, 아무무? 아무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베이가는 집 갔어요?
우리가 좀 더 멀어. 우리가 좀 더 멀어. 어, 이거 우리 들어가줘야 되는데. 위쪽으로 좀 가봐.
이제 왔어, 이제 왔어.
좀만 더 버텨줘, 버텨줘. 위쪽으로 가는 중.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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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계속 싸우고.
오케이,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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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스웨인 왔어.
저 이거 하기는 너무.
아!
아, 너무 아깝다 이거.
내가 몸 댈게.
이거 너무 멀었어, 우리가.
아,
아!
아, 무슨 일, 무슨 일 있으셨던 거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지금 mana가 없어서 뭘 못해.
미드 가는 중, 미드 가는 중.
여기 있어, 어차피.
이거 가면 될 것 같아요.
나 mana 없어.
이거 할게요.
나이스.
나 mana 없어. 나 있을 mana도 없어.
나이스.
바로 용 달릴게요.
네. 조심, 이거 뒤에 저희 아무도 없어요, 승진님.
가고 있긴 해요.
천천히 빼면서.
저 멀어요?
Bottom 라인 계속 푸시할 테니까 용 한번 보는 것도 괜찮을 듯.
네, 지금 볼게요.
형님 그 위에 올라가서 먼저 시야 잡아주세요.
나이스.
아, 그 와드 때문에.
잠깐 bottom 좀만 라인 당겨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나 궁 있어.
싸우면 안 돼요, 싸우면 안 돼. 천천히.
와!
물리면 안 돼?
스웨인 없어. 스웨인 없어.
와!
스웨인 없어.
여기 가는 중 가볼게요.
아, 안녕하세요.
스웨인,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이야.
이거 클레드 올 수 있어요? 우리 엇갈렸다, 이거. 참고로. 용 쪽 봐줘야
강타 있니?
용 쪽 갈게요.
아, 용 뺏겼어, 뺏겼어.
아, 클레드.
아, 아.
아, 용을 못 먹었어?
아, 먹었어, 먹었어.
아, 나이스, 나이스.
먹긴 먹었어.
그럼 용 먹었으면 됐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용 일용이야 고작.
아.
가자.
가는 중.
클레드가 나한테 온다. 아, 저한테 근데 궁을 두 개 뺐어요. 세 개를 뺐어요.
아.
나이스!
어, 야, 너 칼리스타 되게 잘한다.
뭐야, 뭐야, good!
와, 씨. 도망갈 수가 없어, 지금 다 썼어. 에휴, 이 새끼야. 진짜 너무하다.
너무해도 어쩔 수 없어. 승부의 세계야.
이거 전령 일 분 남았어요.
이거 가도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물어, 물어주세요.
잠깐만 기다려. 나 궁 있어.
저도 가는 중이에요.
여기, 여기, 여기 봐주세요.
여기 트런들 올라갈 거예요.
아, 이거.
트런들.
용 먹어도 될 듯?
이거 잡으면은
보통이 아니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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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다.
오, 언니.
야 이씨.
아, 이게.
야, 상대가 안 되네.
와. 야, 야. 너네 지금 한 판 더 하자.
나이스.
아, 죽어, 죽어. 싸워, 싸워. 싸워.
싸워, 싸워, 싸워.
싸워. 뭐야, 뭐야.
전사로 죽어, 전사로.
아니야, 이거 이길 수 있어. 궁 싹 다 빠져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와, 나이스, 나이스.
어, 방금 되게 잘 씹었다.
와, 나이스.
보로, 보로, 보로.
십일호 짱!
우리가 또 용을 뺏겼기 때문에 나한테 오니까 내가 죽을 수도 있어.
물어버려, 물어버려.
아, 감독님.
하지만 뒤에 십일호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찍어줄 거고. 근데 얘가 피업이 개쩔기 때문에 내가 내 목숨이 위험해.
감독님.
괜찮아, 우리가 또 좋은 기회를.
와, 클레드는 언제 왔어?
아, 이거 봐주자, 우리 이거 봐주자.
가는 중.
오케이. 저 갈게요. 천천히.
지금 가요, 저도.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잠깐만. 어떻게, 어떻게 해봐. 어떻게 해봐. 칼리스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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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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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 초, 이 초, 이 초. 나 이 초야. 나 이 초야. 나 이 초.
여기 클레드가 오는데?
나 가는 중이야. 나 가는 중. 아이고. 어디 갔어?
어, 데려갔어, 데려갔어.
빼, 빼, 뺄게요.
아니, 뺄 수 없어. 뺄 수 없어. 뺄 수 없어. 어, 난 못 빼. 아, 이럴 거라면 어, 아니, 한 번만 살려줘라. 같은 팀 그래도 같이 데스매치 하는데 왜 궁까지 쓰면서 올 필요가 있냐? 쟤 진짜 애가 인정머리가 없다. 내 그러면 내가 너한테 죽을 소냐? 그냥 나 혼자 그냥 죽는다. 어, 진짜 인정머리가 없네. 그래도 데스매치로 묶여있는데, 어?
못 잡을 텐데 잡을 딜이 없을 텐데.
그냥 그냥.
야.
아, 됐어 됐어.
어, 이거 뭐야?
어, 나 가.
어, 뭐야, 구경하다가.
이거.
아니, 정말 너무해.
죽어도 같이 죽어.
그냥 안 죽는다는 선택지가 있긴 해.
죽어도 같이 죽어.
오, 퍼포먼스.
아!
저기 그거 가요. 그 칼리스타.
우리는 다 어디 갔어?
아. 아.
아씨.
어이, 건방지게 유권이.
오, 잘 씹었어.
십일 초만. 구 초만. 팔 초만.
아, 잠시만.
사 초만.
아, 전환이 전환이다.
이런.
가자, 베이가 출동.
간다. 내가 보여줘.
베이가
내가 보여줘. 아이고. <laughs> 아니, 잠깐만.
언니 막아.
아, 막을 거야.
아, 막아, 언니.
아이씨, 시키지 마.
빨리 막아.
알아서 할 거라니까.
아, 이거 못 막아? 사 대 일인데? 베이간데?
아, 진짜 짜증나네. 아이, 잠깐만.
아, 물리면 안 되지.
아!
아.
자, 들어간다. 들어간다. 클레드, 아, 클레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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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써, 불써.
어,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주먹질해. 주먹질하라고. 주먹질.
그렇지.
자, 이제 유쾌한 반란 시작된다.
바론가? 진짜 맞는 거야?
못 먹겠다. 못 먹겠다. 못 먹겠다.
자, 스택 다 쌓았어. 기다려.
한 시간만 있으면 괴물 돼.
오래 있어야 되네.
괜찮아, 괜찮아. 저거 맛없어.
바론 미리 시야 잡아. 누구 올 것 같거든, 분명 느낌에. 근데 다 오네. 좀만 빨리 오지. 너무 아쉽다.
생각 안 해봤네.
아, 우리 정글러, 우리 정글러 왜 저기 있어?
뭔 소리야. 아!
아니, 정글러 뭐 하냐고.
다 같이 와달라니까.
그러니까 나, 나, 나만 왔네?
아, 진짜.
나만 왔어? 어?
나는 서폿이라고요. 와! 아, 언니. 짬타 언니. 짬타 언니.
야, 원코, 원코. 야, 언니야, 나, 내가.
텔 탄다, 텔 탄다, 텔 탄다. 이거 잡아. 이거 잡아.
바로, 바로.
가만두지 마, 가만두지 마.
어디서 점화 걸었어?
어딜, 어딜.
솔라리.
어, 어.
와, 겁나 세.
와, 뭐야.
왜 이렇게 세?
초단아.
야, 쵸단아.
안녕하세요.
야, 언니야. 야, 엄마!
안 돼! 초단아, 초단아, 초단아.
너무 잘 컸다, 스웨인이.
야, 채팅 치지 마. 구탈 보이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채팅 금지. 야.
아, 미니언 얘네 뭐야? 분위기 파악 못하고 저거.
아, 마음이 안 좋다, 뭔가. 수고하셨습니다.
아, 괜히 봐줬어.
찔래, 찔래.
어, 뭐야? 그 와중에 하하 형님 딜량 이 등.
와, 진짜네. 와.
놀라운 발전.
선배님, 근데 그 미드랑 스코어가 비슷해요.
조용해.
자, 하하팀이랑 <laughs> 짬타수아 팀이 오랜만에 경기를 좀 했는데요. 짬타수아 팀이 이겼습니다.
와.
아,
롤 재밌다. 이래서 롤들을 하는구나. 아. 야, 이렇게 재밌나?
선글라스가 약간 눈물을 숨기기 위해서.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벗었는데 두루룩. <laughs> 나는 다음 촬영부터 선글라스 가져와야겠다.
나 선글라스 끼고 싶어.
이런 쉬바나.
쉬바나 밴당해가지고 안 그래도 할라 했는데.
내가 쉬바나 있으면 저 팀 끝났지.
자, 일단은 오늘 데스매치 두 팀을 최종 픽스를 해달라고 지령이 내려왔습니다. 멤버를 어떻게 짤 건지 다 같이 상의를 좀 하라고 하는데요.
아.
섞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지 않아요? 왜 섞? 너 상엽아, 너 섞고 싶구나.
저요?
너 섞고, 너 왜? 아, 니네들은, 아, 니네들 섞고 싶구나.
아니요, 저.
아, 야, 너 섞고 싶. 아, 나만 안 섞고 싶구나. 이렇게 해서 맞짱 떠야지. 아, 솔직히 가고 싶은 사람, 그러니까 섞고 싶은 사람 손 들어봐.
아니, 자, 눈 감아. 다들 눈 감아. 팀 옮기고 싶은 사람 손 들어.
아, 이게 어떻게 상황입니까?
우정잉 손 내려.
아니, 아니, 아니.
네, 끝났습니다. 팀을 아마 섞어야 되지 않을까.
한 사람 앞에 한 사람씩 목표물을 정해서 진짜 우리 맞춰본 적이 없잖아.
그쵸.
이대로 진다고?
근데 난 자꾸 내가 짜증내는 것 같아서 나 오늘 진짜 즐겜했어. 내가 자꾸 정색하는 것 같아가지고 좀 눈치 보이더라고.
너 이렇게 된 지 꽤 됐어.
네, 그러니까.
너 정색한 지 꽤 됐다고, 이 자식아.
이쪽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처음에 왔을 때 이 팀이 되게 분위기가 진짜 엄청 침체가 되어 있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야, 이제 이쪽 침체됐으니까 이쪽 한번 더 와라. 아니면 여기 원, 여, 여기 원딜에 정준하를 넣어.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랑 달걀 언니랑 바꾸는 건 어떻게?
오, 그러니까 미드가 쵸단이 조금 더 잘하니까.
많이 잘합니다.
아니, 정들었는데 어떻게 보내요?
뭐 되게 기뻐하는데? 입 가리고 있는 거 봐. 정들었는데 어떻게 보내요?
나는 진짜 누나 없이 게임 못해.
아니, 뭐 쵸단이가 더 잘하면.
아니, 아까도 이 팀 그대로 가야 된다며. 이 형 진짜 웃긴 형이야.
아, 미안해.
저는 솔직하게 얘기해서 연습을 조금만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마지막 딱 팀이 됐을 때 연습을 해야죠. 지금 뭐 갈 사람이랑 연습 왜 안 하나?
우정잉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저는 뭐 달걀 언니 너무 좋아서. 달걀 언니 너무
아니, 이거 하트야 이응이야 뭔데? 이응한 거 같은데 이거 아니에요?
달걀 언니 너무 좋아서.
쵸단 씨는 어때요?
쵸단 씨 사랑하죠.
아.
그럼 나머지 분들은 의견이 어떠세요?
저도 의견을 제시한 거라서 한번.
하승진님이랑 유권님이랑 박찬준님.
글쎄요, 저는 뭐 걱정이라서 의견을 낼 게 있을까?
미드, 미드가 너무 이게 안 되니까 여기서 힘이 안 나오니까 계속 지는 것 같아서. 그래서 저는 진짜로 거짓말 아니고 여기 있기 싫어서가 아니고 미안해서 바꾸는 게 낫다고 생각했어요. 미안해서.
미안한 걸로 따지면 난 나가 죽어야 돼.
아니, 미안한 거 상관없으면 저는 여기 있고 싶습니다.
아니면 이거 어때요? 일단 라인전에서 top에서 너무 지금 압도적이니까 차라리 짬타님이 라인을 바꾸시고.
아, 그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 오빠 숨 좀 터. 이제 나 만나서 너무 고통받지 말고.
그럼 제가 top으로 가볼게요.
오! 오! 밸런스 맞을 것 같아.
드디어 드디어 누구를 팰 수 있는 기회가 오셨습니다.
야, 요거, 요거는 요거,
아, 축하드립니다.
저는 좋습니다.
나 때문에 이런 사달이 나서 내가 참 미안하긴 해.
아니요, 아닙니다.
아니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다 저 때문입니다.
아니야, 나 때문이야, 나 때문에.
아니요, 저 때문이에요.
그게 맞다요. 님 때문이에요. 네.
오케이.